엑소의 곰국지색 엑소 카이, 본명 김종인, 곰돌이를 닮은 까무잡잡한 피부가 매력적인 우리 니니. 집에 셀 수 없을 정도로 곰과 관련된 물건이 많은 인간 테디베어입니다. 카이는 중국어로 열다라는 의미로 덕후들 입덕문 활짝 여는 예명을 가지고 있습니다. 초능력은 순간이동, 발레를 공부한 탄탄한 춤 실력으로 팀의 메인 댄서입니다. 아버지가 닌텐도를 사주겠다는 유혹에 넘어가 SM 오디션을 보게 된 종인이. 하지만 너무 어려서 3년 후인 중학교 2학년이 되어서야 입사할 수 있었다고 하는데요. 이런 카이의 연습 기간은 5년. 카이의 어머니는 종인이네 초등학교 근처에서 빵집을 운영하셨다고 하는데 누나만 둘 있는 종인이는 어렸을 때부터 머리가 길고 예쁘장해 여자아이로 오해받는 일이 종종 있었다고 합니다. 누나들의 영향으로 봉숭아 물들여본 경험도 있고 어렸을 적에는 매니큐어를 립밤인 줄 알고 입술에 발라 울음을 터뜨린 귀여운 사건도. 둘째 누나는 현재 카몽이라는 카페를 운영 중이며 카이는 누나들에게 받았던 사랑을 조카들에게 쏟는 중이라고 하네요. 카이의 반려견은 몽구, 짱구, 짱아, 토이푸들과 푸들인데 세 마리 다 통통해서 토이푸들과 푸들을 구별하기 어렵다고 하는데 엑소네 강아지들은 왜 다 자이언트인 거죠? 카이는 과거 엘리베이터 추락사고를 겪은 적이 있는데요. 엘리베이터에서 G 소리가 나더니 갑자기 줄이 끊기면서 5층에서 1층까지 추락! 문을 억지로 열어서 2층까지 기어 올라와 구사일생으로 살았다고 합니다. 그 엘리베이터는 종인이가 탈출하자마자 다시 추락했다고 하네요. 어우, 소름 끼쳐. 한국인에게 흔치 않은 매력적인 턱 보조개를 가진 카이, 일명 서양인에게서 자주 보이는 엉덩이 턱을 가지고 있습니다. 182cm의 모델 피지컬로 아무거나 걸쳐도 태가 나는데 의외로 손과 발은 작아서 춤출 때 콤플렉스라고 하네요. 자세히 보면 왼손 검지 손톱이 부러져 있는데 발레학원 차 사이에 손가락이 끼는 사고 이후 더 이상 자라지 않는다고 합니다. 시력이 너무 안 좋아서 일어나자마자 하는 일은 렌즈 끼기. 자고 일어나면 눈도 안 떠질 정도로 잘 붓는 편. 아시아 최초 구찌 글로벌 모델이자 한국 최초 글로벌 ambassador로 카이가 걸치는 구찌 제품은 모두 품절된다는 전설의 인간 구찌. 이런 카이의 MBTI는 INFJ, 자신을 동물에 비유한다면 재규어 같다고 하는데요. 평소 조용하지만 무대만 올라가면 눈빛이 변하는 모습이 닮아서라고 합니다.
어디서나 당당할 것 같은 카이는 옵세션 활동 시절 크롭티가 너무 부끄러워서 하루 종일 등을 구부리고 다녔을 정도로 부끄럼쟁이라는데요. 멤버들도 인정한 소녀 감성이고 남자답게 생겼으면서 눈물도 제일 많다고 합니다. 본인 피셜 낯가림이 많이 심한 편으로 시끌벅적한 술자리 또한 싫어하는 편입니다. 술 또한 못 마시는 편은 아니지만 맛이 없어서 안 먹는 편. 커피 또한 사약 맛이 난다며 극구 거부했으나 요새는 어른이 되어서 우유가 들어간 라떼는 즐겨 마시게 되었다는 사실. 가장 좋아하는 음식은 치킨, 치킨, 치킨. 치킨을 먹을 때는 고수는 목부터 먹어야 한다는 소신 발언을 하기도. 양념보다는 후라이드파, 가슴살보다는 닭다리살이 좋지만 현실은 가슴살을 많이 먹는 편. 마라탕보다는 갈비탕이 좋은 완벽한 한국인 입맛. 가장 싫은 행동은 쩝쩝거리고 먹는 것. 못 먹는 음식은 생굴. 가장 좋아하는 과일은 딸기. 과일 바나나는 싫어하지만 바나나맛 프로틴은 좋아한다고 합니다. 좋아하는 계절은 겨울이나 좋아하는 날씨는 햇볕 쨍쨍한 날. 좋아하는 색은 빨강. 조용히 그림 보는 것도 좋아해서 미술관을 자주 가고 춤을 잘 추지만 의외로 운동 실력은 없는 카이. 운동하는 것도 별로 안 좋아해서 스포츠도 보는 걸 더 좋아한다는데요. 좋아하는 축구 선수는 예전에는 토레스, 지금은 메시. 좋아하는 축구팀은 첼시라고 합니다. 공포영화를 힐링 영화라고 할 정도로 겁이 없고 가장 좋아하는 영화 장르는 액션. 가장 좋아하는 영화는 빌리 엘리어트. 드래곤볼을 무려 10번이나 읽었고 디지몬, 탑블레이드, 포켓몬스터, 슬램덩크 등을 섭렵한 만화 애호가. 어렸을 때 전학을 많이 다녀서 도서실에서 책 읽는 것이 취미였던 카이는 히가시노 게이고, 베르나르 베르베르 등의 소설을 좋아하는데요. 공항이나 스케줄 도중에도 틈틈이 책을 읽는 독서왕입니다. 좋아하는 노래 장르는 힙합과 R&B 소울, 타투할 생각은 절대 없음. 행복이라는 단어를 가장 좋아하는 행복곰 니니의 절친 모임 우정패딩즈 멤버로는 샤이니 태민, 엑소 카이, 방탄소년단 지민, 핫샷 김티모테오, 하성운, 빅스 라비가 있는데요. 태민과는 너무 친해서 디스패치에 찍힌 적도 있고 특히 티모테오는 부모님이 김종인 와이프로 인정했을 정도. 카이의 애마는 BMW M4 컨버터블, 핸드폰은 아이폰 11 프로 맥스 스페이스 그레이. 잠이 너무 많아서 SM에서 제일 졸리네, 스젤졸이라는 별명이 있는 카이. 데뷔 초 사진에는 눈도 못 뜨고 비몽사몽 출근하는 모습이 자주 찍히기도 했는데요. 최소 12시간 정도는 자야 잔 느낌이 난다고 합니다. 앉을 때 발끝을 안으로 모으고 앉는 귀여운 습관이 있는데 생각할 때는 손가락을 물거나 입술을 꾹 누르는 버릇도 있습니다. 말하는 사람 뚫어지게 쳐다봐서 에리들 심장 터지게 만드는 건 기본입니다.
카이의 특기는 샤워할 때 춤추기, 그리고 그런 자신을 거울로 보며 현타 맞기. 카이는 카이와 그림 그리기라는 곰 그리기 대회를 주최, 직접 작품을 골라 시상한 적이 있습니다. 카이가 그린 곰이 제일 귀여워 보이는 건 기분 탓인가요? 물건을 너무 잘 잃어버리는 카이. 핸드폰을 깨트리기 전에 잃어버려서 케이스도 안 끼고 쓴다고 합니다. 한동안 500원짜리 종이 가방을 많이 들고 다녔는데 그 이유는 가방을 자주 잃어버리기도 하고 귀찮아서. 핸드폰 배터리 충전도 자주 까먹어 스태프들이 항상 보조 배터리를 들고 다니고 종인이 손에 들려있는 핸드폰 충전기를 잃어버릴까봐 빼앗아서 따로 챙겨놓는 등 의외로 손이 많이 가는 캐릭터입니다. V앱에서 자주 말할 정도로 씻는 걸 귀찮아하고 양말 신는 것도 싫어해서 차에 자주 벗어놓는데 그 양말을 쏘가 마스크인 줄 알고 쓸 뻔한 일도 있었습니다. 이런 덜렁이 같은 카이, 무대에서만큼은 완벽주의자인데요. 아무도 눈치채지 못한 실수 때문에 운 적도 있습니다. 춤 때문에 고질적인 발목 통증과 허리 통증이 있음에도 불구 한 번도 건강상의 이유로 무대에 불참한 적이 없는데요. 2020년 하반기 데뷔 8년 만에 드디어 첫 솔로 앨범을 낸다고 합니다. 팬티 안에 두 글자, 아니 아니, 패딩 안에 두 글자, 핫팩같이 뜨끈뜨끈한 핫가이 카이. 두유람이 항상 응원하겠습니다. 재미있게 보셨나요? 그렇다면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고요. 영상에 소개되지 않았었던 카이의 재미있는 정보들이 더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또한 보고 싶은 K-pop 스타의 이야기가 있다면 댓글로 요청해주세요. 그럼 다음 완전정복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